나는 누구인가? 그럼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누구의 이야기인지 알 수 없게, 그렇기에 이 역설적으로 누구의 이야기나 될 수 있는 작품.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하는 독립예술가 기은주라고 합니다. 사라진 초상은 개인과 사회의 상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디지털 플랫폼 속에서 우리 현대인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 현실과 가상의 경계에서 길을 잃은 이 인간의 자아가 너무 쉽게 복제되고 상실되고 자신만의 이야기에서 소외돼 가고 있는 모습에서부터 시작해서 나는 누구인가? 그럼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의 질문으로부터 시작하게 된 작품입니다. 부조리하고 아이러니한 역사들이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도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그 순간에 저 스스로의 처음 질문이 생겼어요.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뿌리가 흔들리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그때 이제 상실이라는 그 주제 단어가 저한테 다가왔었었고, 제가 생각하는 상실은 우리가 그러니까 누군가의 특별한 어떤 사건들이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탯줄로 이어졌던 엄마 몸에서 탄생하는 순간부터 저는 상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삶을 열심히 살아내고 목숨을 다했을 때 이 세상에서 함께 살아갔던 어떤 관계들하고 끝이 나는 거죠. 그 부분에, 그러니까 상실에서 시작해서 상실로 끝나는 그 상실의 사건들의 연속으로 그게 삶의 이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작은 물건의 상실부터 시작해서 어떤 사람과의 관계의 상실, 그리고 건강, 다양한 상실이 존재를 하는데, 대상과 상황을 특정하지 않고서 그래서 누구의 이야기인지 알 수 없게, 그렇기에 이 역설적으로 누구의 이야기나 될 수 있는 작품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크고, 이번 기회에 보석 같은 무용수들을 만나고, 그리고 제주에서 이제 거주하면서 활동하고 계시는 다른 창작진하고 함께 이렇게 협업해서 작업을 해볼 수 있는 시간들이 굉장히 행복한 것 같아요. 제주라는 곳은 뭐 다른 지역도 그러겠지만 특히나 이 섬이라는 그 물리적인 거리 때문인지 굉장히 예술 환경이 열악하거든요. 그래서 이 덕분에 저라는 안무가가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받았던 것처럼 다른 소외되어 있는 지역들 많은 분들에게 이런 기회들도 가게 됐으면 좋겠습니다.